네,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토지정보과에 근무하고 있는 구급 지적직 권중엽입니다. 종합민원실에 토지정보과에서 근무하는 제 하루를 찍어볼 생각이고요. 네, 출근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제 책상입니다. 제가 오전에 해야 되는 일은 제가 부동산 종합공부 시스템을 관리하고 있는데 부동산 종합공부 시스템의 사용자 권한 부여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종합공부 시스템에서 이제 지적 전산 자료, 이제 연속 지적도나 이제 토지 대장 제공해줘야 되고, 온라인으로 부동산 종합증명서 민원인들이 발급하면은 수수료가 나오는데 그걸 또 이제 관리하는 통장이 있어요. 그 통장도 정리를 해야 되고, 오후에 이제 드론 비행 출장 계획되어 있는데 그것도 이제 나가기 전에 드론도 이제 미리 충전시켜두고 이렇게 네 가지 준비해야 합니다. 부동산 종합공부 시스템 권한 부여는 음, 현재 들어온 거 다 처리를 했고, 지적 전산 자료 나갈 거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상시적인 업무가 아니라 들어올 때마다 공문을 받아서 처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현재는 따로 없네요. 이제 곧 농협에 들러서 제가 통장 정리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농협에 통장 정리를 하러 잠깐 다녀와 보겠습니다. 여기 농협 출장소가 있거든요. 제가 듣기로는 지어진 지 얼마 안 돼서 굉장히 건물이 멋있습니다.
통장을 읽고 있습니다.
이제 나가기 전에 드론 충전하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드론들이 여기 보관되어 있습니다. 디제이아이 팬텀, 그다음에 배터리랑 엄청 큰 드론. 친구가 진짜 제일 비싼 친구예요. 수직 이착륙 드론인데 몸값이 제가 알기로는 오천만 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실수하면 뭐. 어, 이거는 굉장히 요즘 최첨단 장비죠. 그리고 여기 있는 컴퓨터는 저희 워크스테이션. 제가 드론으로 촬영한 결과물을 이제 이 컴퓨터로 후처리하는 자리고요. 다음은 드론을 촬영할 때 드론뿐만 아니라 드론으로 찍은 곳에, 장소에 좌표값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지엔에스에스 장비도 또 출, 충전을 해보아야 됩니다. 원래 다녀오면은 그 다음날 바로바로 충전을 해놓고 전원을 꺼서 보관을 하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배터리 관리가 다 잘 됩니다. 촬영할 구역을 미리 태블릿에다가 여-, 비행 계획을 짤 수 있거든요. 그래서 New Flight Plan으로 해서 저희가 오늘 촬영할 구역이 길안면에 있는 천지리. 제가 아까 컴퓨터에서 설정한
내용이 뭐야?
그냥 저희 오늘 토지정보과 그냥 하루 그냥 팀들 소개하고 컨셉이요?
주사님 어떤 컨셉 뭐야? 어.
오늘 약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오늘 약간 좀 과묵하지만 할 말은 다 하는 그런 사람.
여자보다 예쁜 남자.
네. 일단은 저희 제 팀인 공간정보팀이고요. 저희는 이제 공간정보팀이 이제 팀장님 그리고 저 이렇게 두 명이 있고요. 제가 일월 일일자 발령인데 신생팀으로 발령을 받았습니다. 점심도 둘이서 <laughs> 먹을 때가 많고 거의 이제 팀장님과 영혼의 한 세트로 맨날 같이 붙어 다닙니다.
또 이따 봐요.
<laughs> 여기는 제 동기인 임지호 주사고요.
예, 안녕하세요. 예.
적응 다 뭐 벌써 다 끝나셨죠?
워낙 다 좋으시다 보니까 예, 적응은 됐고 일은 아직 그래도 배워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어...
예.
저희 여기는 김대락 주사님이고 저희 제 대학교 선배입니다. 제가 일칠학번이고 여기가 이제 일학번. 저희 지적직이 딴 데로 발령을 안 가잖아요.
네.
토지정보과 안에서만 계속 순환을 하기 때문에
첫 발령이 공시지가팀이었고요.
네.
그 다음이 지적팀, 부동산관리팀, 도로명팀, 다시 또 지적팀.
거의 모든 팀을 거의 경험해 보신 분이기 때문에 제가 물어볼 게 많습니다. 정신적인 지주. 여기는 이제 이재원 주사라고 저랑 같이 일, 일월에 발령받았습니다. 부동산 팀 왔을 때 그 당시 이제 업무를 배우잖아요.
네. 네네.
그때 어땠는지.
업무 특성상 이게 한자를 많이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한자를 잘 몰라가지고 좀 처음에는
네. 아, 그러면 자연스럽게 한자도 좀 많이 아, 알게 되고.
아, <laughs> 아니, 아직 잘 모르.
<laughs> 아, 아직 잘 모르.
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정도.
아, 동기 중 한 명인 김은미 주사님.
저희 오늘 무스 발랐네요.
네, 오늘 약간 아, 맨날 맨날 바르던 거잖아요. 왜 그래요? <laughs> 저도 오늘 오후에 저희 드론 날리러 갈 때 같이 출장 나가니까 또 그때 또 출연 예정입니다.
네. 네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저희 지적팀에 원래 계시던 이제 유현모 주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또 승진 또 이제 축하, 예, 네, 이제 진급 승진하셨기 때문에 저희 이제 또 자리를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세요.
저는 팀장님이랑 점심을 먹으러 왔고, 오늘 점심 메뉴는 네, 닭갈비입니다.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으로 닭갈비를 먹고 이제 동기들과 여기서 커피 한 잔을 하기로 했습니다. 음, 무조건 봐야 돼요.
지호 휴가 어디 갔다 왔어?
삼척.
네네. 아, 삼척?
지호 좀 까매졌네.
살이 다 타가지고 살이 막 빨개져서 화상 입은
네네네. 아, 그래? 어, 원래 원래 처음에 살 하얬다가 빨개졌다가 이제 까매진 거야.
지금 좀 탔어요, 확실히.
나도 많이 탔네 지금.
저 친구가
주사님 햇빛을 좀 봐야 되는 거야. <laughs> 햇빛을 너무 못 봐가지고.
좀 많이 탔어요.
이거 뒤에 실어야 되겠다.
지금 이제 길안 천지리로 출장을 가고 있고요. 제 운전은 저희 이제 공간정보 팀장님.
안전운전.
<laughs> 저희 팀장님이 또 운전을 굉장히 잘하시기 때문에, 그다음에 뒤에는 제조사 팀이 같이 가고 있습니다. 네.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지피에스를 먼저 측량을 하고 드론으로 정사 영상 촬영을 한 뒤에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길안면 천지리에 계시는 마을 이장님을 뵐 예정입니다. 오늘 드론을 날리기에는 굉장히 좋은 날씨고요.
아, 이렇게.
그거 왜?
길안 생태공원에 도착을 했고요. 미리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약간 뭔가 최첨단 장비 꺼내는 것 같네요. 오늘 정사 영상 촬영할 드론은 이 드론이고요. 수직 이착륙 드론입니다. 이거는 저희 이제 지피에스 좌표를 찍기 위한 지엔에스에스 장비라고, 이거를 수신기를 통해서 이제 위성에서 지피에스 좌표를 받아서 이걸로 측량할 수 있는 측량 장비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이제 지피에스 점을 찍으러 왔고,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제일 잘 보이는 곳에 좌표를 찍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먼저 첫 번째 점 찍어야 됩니다. 수평 수직이 맞으면은 그때 이제 측량을 하면 됩니다.
네, 됐습니다. 이제 다음 장소로 또 이동을 해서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를 찍어야 되거든요. 여기 <clears throat> 길안면 천지지구 마을 이장님 댁에 지금 뵈러 왔습니다.
예, 예.
네, 안녕하십니까. 어, 지금 지적재조사팀이 이제 마을 이장님께 경계결정 협의 때문에 지금 설명을 드리러 지금 왔습니다.
저희가 이제 측량, 공사에서 측량이 다 끝나서 저희 주민분들 대상으로 여기 경계 측량한 부분 보여드리고 주민분들 의견 듣는 자리 마련해서 행정복지센터에서 진행하니까요.
그러면 내가 우리 동민들인데는 내가 또 뭐 문자로 공동 문자로 내가 항상 하고 있으니까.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G, 지피에스 점은 다 촬영을 했고, 그다음에 마을 이장님도 뵙고 왔기에 이제 마지막 드론 촬영만 남았네요. 근데 여기 풍경이, 와, 여기가 길안 천지 생태공원이란 곳인데 굉장히 자연 친환경적입니다.
드론을 공개합니다.
두둥. 우와.
귀여워.
오천, 오천만 원짜리.
오천만 원짜리 드론이야.
오늘 드론 날리기는 날씨는 어떻습니까?
거의 최적의 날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마에 땀은 왜 그렇게 나는 거죠?
어, 아니, 더워서 그런 게 아니라 긴장돼가지고. 예, 긴장돼서. 예.
저 드론에 애칭이 있나요?
아, 저 드론은 아, 오렌지? 예, 별명이 약간 오렌지.
네, 델몬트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laughs>
드론 예상 시간은 한 시간 나오고요. 일단 현재 중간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움직이는 게 확인 가능하고요. 한 시간 중에 칠십 퍼센트 정도 됐으니까 한 이제 십오 분 정도. 정확하게 일단은 반경 삼 킬로미터 간의 모든 범위를 한 시간 가량의 비행을 끝마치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기도 제 데이터가 다 됐다고 뜨고요. 일단 저희 정식 측량도 이제는 시청에 복귀해서 이제 후처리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는 지금 출장을 마치고 시청으로 복귀를 했고요. 이제 드론 짐 정리한 다음에 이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현재 이렇게 제가 찍은 데이터를 이렇게 보내는데 아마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오늘은 데이터 전송까지만 하고 작업은 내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하루는 이렇게 다 마무리 될 것 같고요. 제 개인적인 이야기지만 이제 제가 지적직 공무원을 선택하게 된 계기는 일단 워낙 소수직렬이고 다른 일반 행정직과 다르게 지적산업기사 자격증이 있어야지만 이제 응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대학교를 측량 전문 학과가 있는 곳으로 제가 거기를 전공을 해서 자격증 취득 후 시험을 쳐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적직 공무원의 장단점이라고 하면은 업무의 전문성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일을 할수록 더 높아지고 공무원 선배분들이랑도 굉장히 오랜 시간 같이 업무를 하기 때문에 사이가 되게 돈독해지죠. 근데 이게 또 반대로 사람은 다 잘 맞을 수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뭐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다 사이좋게 지내고 있고 모두 저한테 자, 다 잘해주셔서 그런 건 없지만 안 좋은 사람이 있으면은 안 좋은 사람도 오래 봐야 된다. 이게 좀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공무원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에게 제 이게 말이 좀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혹시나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밑에 영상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많이 댓글 달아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제 하루는 끝이 났고요. 또 내일은 또 새롭게 하루를 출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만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